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가는 새벽 또 한 바퀴 돌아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오늘 피곤해서 좀 나오기가 <laughs> 좀 그랬는데 그래도 또 패턴이 깨질까봐 일단 지금 한 시 십 분이에요. 좀 늦게 나왔죠? 예, 일단 뭐 이동하고요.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좀 나와서 가니까 서구 가정동 가는 콜이 떠가지고, 예, 지금 모시러 이동 중이고요. 아, 금액이 포인트 이만 천 원인 줄 알았더니 <laughs> 현금 이만 천 원이었네. 아, 이거 한참 걸어보다 보니까 조금 싼 듯한 느낌이 있어요. 일단 뭐 가정동 그쪽 부근에도 뭐 먹자가 있으니까 모셔 드리겠습니다. 아, 좀 싸게 처음부터 시작을 하네요. 예, 이따 오겠습니다. 가정동 도착했고요. 아, 일단 조금 여기서 조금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가정역 부근으로. 예전에 약간 살짝 좀 외진데 있네요. 아, 오늘도 아유 피곤한데 진짜, 아, 내일 뭐 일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뭐 그냥 억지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아까 열두 시 반쯤에 집에서 이렇게 콜창을 잠깐 봤는데 콜이 엄청 많아가지고 아유 그래서 나가야 되겠다고 나왔는데 한 시쯤 나오니까 콜이 뭐 없어요. <laughs> 바로. 그래서 또 잡은 게 조금 지금 뭐 가정동 오게 된 건데요. 예, 일단 가정역 부근으로 이동해가지고 콜 대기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영하 한 사, 오 도 정도 되는데요. 그냥 포근하게 느껴져요. 하도 매운맛을 최근에 많이 당해서 <laughs> 뭐 이 정도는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네. 그래서 이제 밖에 움직이지 않고 계속 서 있으면 아마 추울 거예요. 온도가 그래도 뭐 영하 오 도면 그래도 뭐 따뜻한 건 아니니까. 그래서 좀 움직이면서 일단 가정역 그 옆에 상, 상권 있는 쪽으로 좀 이동하겠습니다. 예, 다시 오겠습니다. 예, 가정동에서 인천 만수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예, 근데 집 근처네요? 이거 가서 그냥 복귀해야 되는 건가? <laughs> 오자마자 다시 그 자리로 그대로 가네. 예, 아무튼 요거 또 모셔다 드리고요. <laughs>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아, 아파트 쪽으로 건너가는 게 되게 불편하게 돼 있네. 먹자 골목에서 그 에스케이 아파트 그쪽으로. 일단은 뭐 아파트 입구 쪽에 그쪽에서 부르신 거니까요. 예, 다시 오겠습니다. 간석 사거리 부근 모셔다 드리고, 예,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두 시 반이에요. 두 시 반인데 아, 이 주변에 콜이 하나도 없네요. 지금 제가 일 점 삼 킬로미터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아, 일단 뭐 지금 이제 두 콜 받았으니까 뭐 또 한 두세 콜, 일단 기본적으로 첫 차 다닐 때까지는 할 거니까요. 살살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일단 다시 오겠습니다. 예, 만수동에서 고촌 가는 콜이 잡혀서요. 예, 지금 빠르게 이동 중입니다. 예, 삼만 원 받았고, 일단 뭐 거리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. <laughs> 최대한 빨리 걸어가서 모셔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나오는 대로 그냥 어디든 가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첫 차까지 한번 좀 빠르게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. 콜이 있는 한. 예. 예, 이따 오겠습니다. 예, 고촌 주변 아파트에 도착을 했어요. 고촌 아이씨 주변이요. 근데 뭐 기사분들이 아이씨 부근에 한 뭐 일곱, 여덟 분 계신데요. 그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영하 뭐 한 오 도, 육 도 정도 되는데요. 뭐 충분히 날씨는 괜찮고, 아, 지금 세 시 오십 분이네. 지금 세 콜 탔는데 세 시 오십 분이네요. 이제 한 콜이나 두 콜만 딱 타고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각을, 각을 이제부터 슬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여기서는 지금 콜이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일단 여기서 뭐 아무거나 떠도 일단 뭐 잡을 거니까요. 예, 좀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은 같이 이동을 하던가 그렇게 방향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오겠습니다. 예, 뭐 한 오 분 내로 뭐 콜이 하나 떨어졌네요. 인천 논현동 가는 건데요. 삼만 원이고, 일단 뭐 전화 드리니까 뭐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, 아, 상당히 뭐 <laughs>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고 싶었지만 빨리 가겠다는 말로 대신하였습니다. <laughs> 일단 모셔다 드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. 논현동에 도착했습니다. 인천 논현동. 근데 여기도 약간 조금 안쪽으로 있어가지고 에코메트로 안쪽 편으로 좀 한참 걸어가야 되네요. 논현역 가더라도. 아, 지금 네 시 사십 분이고요. 얼마 전에 여기 걸어간 적이 있었죠. 저쪽 <laughs> 백오 도에서 넘어와가지고 또 그 길 또 가고 있는 겁니다. <laughs> 또 이제 걸어가면서, 아, 오늘 뭐 상쾌하고, 아, 미세먼지가 좀 있는 듯 있다고는 하는데 새벽이라서 그런가 뭐 기분은 상쾌합니다. 아, 반경을 뭐 한 칠 킬로미터 이렇게 해봤는데요. 그냥 뭐 마땅히 없네요. 차차 다니기 시작하면은 상황 봐서 뭐 복귀하도록 하고, 뭐 마지막으로 콜 한 콜 더, 한 콜 정도는 더 탈 수 있으니까 뭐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오겠습니다. 예. 예, 오늘은 깔끔하게 네 개 마무리하였고, 특별히 공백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뭐 좀 편안하게 일한 것 같아요. 아, 오늘은 편의점에서 소주를 한 두 개 사가지고 한 잔 마시고 조금 쉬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요즘에 피로가 많이 쌓여가지고. <laughs> 예. 아, 예. 아까 논현동에서 손님 모셔다 드리고 이제 논현역 방향으로 살살 걸어오는데요.
어, 버스 정류장이 보이길래 그때가 이제 네 시 사십오 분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어, 뒤를 이렇게 잠깐 봤는데 버스가 오고 있는 거예요. 오백삼십칠 번이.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냥 일단 탔어요. 타니까 타고 보니 구월동도 가고 간석 오거리도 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면서 그래도 이제 뭐 가까운 콜이 하나 있으면 하나 더 잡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타고 왔어요. 그러다가 이제 시간대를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또 피곤하기도 하고 <laughs> 요즘에 하도 계속 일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복귀하도록 마음 먹고 그냥 집 근처에 지금 왔습니다. 뭐 오는데 지금 현재는 뭐 다섯 시 한 사, 삼십오 분 정도 됐네요. 예. 일단 뭐 오늘도 날씨는 그렇게 춥진 않았지만 모든 분들 고생하셨고요. 생산적인 활동을 항상 하시느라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